이야, 세상에. 그 예쁘다는 호프집 알바가 예빈 씨였던 거야? 와, 진짜 무슨 이런 인연이 다 있냐?
우리끼리 얘기하게 좀 가시라고요.
알았어. 커피만 마시고 간다니까.
그래서 내 돈은 언제 갚겠다는 거야? 내 돈 내놔, 내 돈!
당분간은 못 갚는데.
뭐라고?
저도 피해자예요. 같이 쇼핑몰 하던 친구가 돈을 몽땅 들고 날랐어요.
뭐, 몽땅? 그럼 지금 한 푼도 없다는 거야? 한 푼도?
네. 언니 돈만 빌려다 쓴 게 아니라 엄마 돈까지 끌어다가 몽땅 날려먹어서 집에도 못 들어가고 지금 모텔에서 장기 투숙 중이에요.
아우, 소름 끼쳐. 아가씨가 모텔 장기 투숙이 웬 말이야?
좀 빠지세요.
정말 죄송해요. 제가 정말 언니 돈 꼭 갚을게요.
닥치지 못해, 씨! 네가 뭘 잘했다고 울어? 어? 야, 지금, 지금 울고 싶은 건 나야, 나라고! 그 돈이 어떤 돈인데 네가 사람이냐? 네가 사람이야! 씨!
아, 말로 해, 말로.
아, 진짜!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유,
그냥 언니 다 때리세요. 언니가 속 풀릴 때까지 다 때리세요. 아, 저 정말 맞아 죽어졌어요. 아, 어떡해. 정말 죄송해요.
됐다. 내가 지금 너랑 이렇게 마주 앉아 있는 것도 이제 치 떨린다. 야, 앞으로 우리 상종도 하지 말자. 너 길에서 나 봐도 다시는 아는 척하지 마라.
괜찮아요?
아, 영애 씨, 아, 이대로 그냥 가게? 아, 이렇게 붙여봤는데 각서라도 받아내야지.
됐어요. 그딴 거 있다고 갚을 년이었으면 애초에 도망도 안 갔어요. 가볼게요.